지금부터는 제5조 부정청탁 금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부정청탁은 누구든지 직접 또는 제3자를 통하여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등에게, 누구든지 공직자 등에게 청탁금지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14가지 대상 직무를 법령을 위반하거나 아니면 지휘 권한을 남용하여 처리하도록 하는 행위입니다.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등에는 업무 담당자 외에 결재선상에 있는 실장님, 학장님 다 포함이 돼요. 자, 직원이 잘못하면 학장님도 처벌받으시고, 학장님이 또 잘못하시면 또 직원이 처벌받습니다. 다 같이 잘해야 되겠죠.